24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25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26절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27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28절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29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우리 하나님을 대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7장 24절부터 29절 말씀인데요. 우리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거기 모인 성도들에게 설교하신 내용이 마태복음 5장, 6장, 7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말씀인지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설교를 산상보훈이라고 하지요. 그동안 우리가 주일마다 이 말씀을 나누고 있었는데 오늘은 그 마지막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산상보훈 마지막 말씀은 천국 시민들은 이 세상에 살면서 어리석게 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지혜롭게 살라는 거지요. 그럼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롭게 사는 것인가에 대해서 24절과 26절에 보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은 집을 지어도 반석 위에 짓는 사람처럼 지혜로운 사람이고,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집을 지어도 모래 위에 짓는 사람처럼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늘 읽고 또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합니다마는 그것은 우리 각자가 다 믿음의 집을 짓는 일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집을 지을 때 모래 위에 집을 지어서는 안 되고 반드시 반석 위에 지어야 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본을 무시하고 만일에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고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어디에 집을 짓든 처음에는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금년 여름처럼 태풍이 몰려오고 큰 비가 한번 지나면 반드시 표가 나게 되어 있지요. 한 집은 무너지고 말았는데 한 집은 견고하게 서는 겁니다. 어떤 차이가 있지요? 바로 그것은 기초의 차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25절부터 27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나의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힐 때 무너짐이 심하리라고 하신 겁니다. 자, 그럼 반석 위에 믿음의 집을 짓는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고린도전서 3장 10절로 11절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을 인생의 기초로 삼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공부를 해도 예수님 안에서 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 공부가 헛되지 않지요. 돈을 벌어도 예수님 안에서 벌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 번 돈이 비록 작지만 복되게 행복되게 쓰여지는 거지요. 살림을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해도 예수님 안에서 해야 됩니다. 그래야 마지막 날 예수님 앞에 섰을 때 퇴짜 맞지 않고 칭찬받게 될 겁니다. 그럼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 안에서 해야 한다는 말은 실제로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15장 5절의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설명하시기를 포도나무와 가지로 설명하십니다. 이 말씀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본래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었지요. 영적으로 마귀에게 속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나무로 비유하자면 우리가 마귀나무에 붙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마귀나무에서 끊어내 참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접붙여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필연적으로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하지요. 접붙여진 우리가 만일 예수님의 가지에서 떨어져 나오면 그 순간부터 끊겨진 나무가지 마르듯 우리는 마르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열매는 고사하고 말라 죽고 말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 붙여진 우리는 예수님에게 붙어 있기만 하면 예수님께 진액을 공급받아 잘 자라게 될 것이고 때를 따라 풍성한 복된 열매가 맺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에게 붙어 있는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사는 거지요. 주일이면 예배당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감사드리며 봉사하고 기도하고 흩어지면 죽은 영혼 살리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는 삶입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지요. 이런 사람은 비와 창수와 바람이 흔들 수가 없습니다. 코로나19 상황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지요. 비대면 상황에서도 믿음의 걸음걸이가 뒤틀리지 않는 겁니다. 결국 심판날에 주님 앞에 섰을 때 퇴짜 맞지 않고 주님 앞에 잘 살았다는 칭찬을 받게 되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제 내 주인의 기쁨에 참여하라 라는 말씀을 듣게 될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불편한 상황 속에서도 이런 지혜로운 삶을 사는 여러분 되셔서 한 주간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겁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 속에 그리고 가정의 생업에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샬롬.